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85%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10월 28일 MLS 경기 먼저 토론토 vs 필라델피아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토론토는 일찍이 플레이오프 진출이 불가해졌기 때문에 동기부여 없는 상태입니다. 그 결과 지난 리그 3경기에서 1무 2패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팀 분위기가 상당히 떨어진 상황에서 선전을 바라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론토의 후방 라인이 자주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앞선 3경기에서 합 6실점을 내주면서 수비의 불안을 보여주었는데요. 포백 라인이 적절한 방어를 보여주지 못하고 윗선의 볼란치 또한 압박이 좋지 못합니다. 공격 또한 아쉬움이 있는데요. 여전히 아키놀라가 부상인 가운데 대체 자원들 활약이 좋지 못합니다. 상대 실수에 따른 기회를 노리는 것 외에 득점으로 연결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에 맞서는 필라델피아는 정규리그 각 3경기 남은 상태에서 이번 경기를 승리하면 사실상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짓게 됩니다. 상대에 비해 동기부여가 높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최근 맞대결은 호각세입니다. 앞선 5경기에서 3승 2패로 팽팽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승리 시 다득점을 적중하며 리드를 가져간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윗선에 힘을 집중하고 1.2선 라인이 결정력을 높입니다. 비슷한 공격 기조가 이어진다면 멀티 득점 생산까지 노려볼 만합니다. 허나 원정 분리는 참고해야 할 변수입니다. 올 시즌 63%의 높은 홈 승률을 기록한 데 반해 원정 승률이 10%에 불과합니다. 유독 후방 제어에 애를 먹으며 놓친 경기가 많아 아쉬움이 더욱더 큰 상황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토론토의 음봉괴, 아키놀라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필라델피아의 포웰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애틀랜타 vs 인터마이애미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이 경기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틀랜타는 직전 라운드 뉴욕시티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치열한 7위권 경쟁을 펼치는 중이라 동기부여가 높은 상황입니다.
홈이점을 가지고 안방에서 수비진들이 상당히 빡빡한 라인을 구축하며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그 원정 경기당 평균 1.5실점을 내준 반면 홈에선 그 수치가 0.8점까지 반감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27라운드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며 이전 맞대결 5경기 연속 무승 행진을 끊으면서 분위기 또한 좋습니다. 중원에서부터 점유율을 늘리며 경기를 주도적으로 풀었고 마르티네즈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당시 경기와 비교해 전술과 전력에 큰 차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맞서는 인터마이애미는 직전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면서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사실상 시즌을 끝낸 토론토와 신시내티라는 점에서 큰 의미 부여를 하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원정 분리도 감안해야 하는 인터마이애미는 올 시즌 리그 15경기에서 4승 3무 8패에 그쳤습니다. 경기를 잘 풀고도 공수 집중력 부재로 위기를 반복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승점 확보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허나 최근 득점력이 살아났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주포 이과인이 다시 득점포를 가동하기 시작했고 이선의 이과인 역시 양질의 전진 패스와 크로스로 힘을 보태주고 있어 이들의 시너지만 잘 묻어나와도 1득점 생산까지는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애틀랜타의 힌드만 선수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인터마이애미의 쇼크로스, 프레이, 존스 선수가 이번 경기 부상으로 인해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